어, 뭐야, 신챔이다. 존나 맛있겠는데? 게, 아, 게이래. 겐지필. <laughs> 아침필. 겐지 뭐 똥오줌 못 가리냐?
수면 빠지네.
케이커 헬벤. 아, 케이커 해킹. 필더필 지리는데, 이 새끼들? 뭐야? 나이스.
역시 시그마인가?
솔저 개피. 어, 우가우가네 또?
마우가 나오면 해킹 존나 해야겠다.
우가우가 존나 많네.
겐지 존나 맛있네.
맞돌이야, 겐지, 맞돌이.
어, 맛집이네.
아니, 우가우가 진짜 사기다, 저 새끼. 공셔틀.
<laughs> 아, 호그바 더한데? 리얼 퓨어 탱커였네.
심지어 시프트 써서 와줌.
어. 시프트가 들어오는 걸로 사용할 수가 없어.
어, 녹아버려. 필변에 다 쳐갖고. 뭐야, 용검이야? 우가우가, 너 손해 좀 보자.
나이스 카!
나이스. 봤다잉. 와, 근데 우가우가 진짜 미쳤다.
너무 쓰레기다. 왜 계속 미쳤냐.
너무 셔틀이야. 어, 왼쪽에 뭐 있나? 야야, 온다. 수면 빠졌어.
<laughs> 미친 존나 녹아버리는데? 진짜 구라치고?
암살 지렸다.
아, 까비, 나이스.
우가가 계속 나와 근데.
좋아, 좋아. 안 빼줬으면 좋겠는데, 나? 어, 뭐야. 왜 우리도 마우스.
<laughs>
아, 시프트 써서 와준다고, 이 새끼, 씨발. 존나 매력 터지네. 아낌없이 주는 그건데?
열일하네.
총 쏴서 뭐 센 줄 아는데 그냥 호구, 로드호그라니까?
아니 그 방벽 좀 EMP 치면 돼.
진짜. 아, 없어지나, 그러면?
어, 없어져.
쉴드라서? 아, 왜 아파? 우가와 그냥 뒤에서도 때려주고, 앞에서도 때려주고. 한조 개피. 어, 우가, 우가.
우비끼지랄.
아, 이 씨발. 아, 여기서 스킬도 안 써지네.
어, 못 쳐.
근데 뭐 좀 맞아줄만해, 근데.
묶여버려.
공 쓰셨잖아. 그럼 죽어야지. 솔저 잡자. 야타필. 아나필, 아나필. 필변도 빠졌어. 어, 좋았다, 좋았다. 와, 우리 공 다 찬다. 끝까지 우가우가를 안 뺀다고? 이제 이렇게 돼 리스폰은 야무지겠다. 근데 이거 초월 있겠는데?
나 공 있어.
초월 못 쓰지, 임마. 올게, 올게, 올게 해버릴게요.
Let's go!
아, EMP 좋았다.
후!
초월 못 썼구나. EMP 맞아가지고.
그러니까.
아, 좋았다.
아, 존나 센데? New tank is useless.
아, <laughs>
<laughs> 쓸모없어. <laughs> 어, 나이스. 미친 호응이네. 탱크 혼자 남았어. 와.
아, 맛있었다.